안녕하세요. 지금 왕뚜껑 한번 먹어보려고요. 물 한번 부어볼까요? 이 왕뚜껑은 물 한번 부어볼게요. 내가 진짜 좀 씨. 어우, 이 정도 될까요? 왕뚜껑 이거 선물 받았어요. 왕뚜껑 이거 왕뚜껑 선물 받아가지고 지금 물 붓고 있어요. 뭐냐면 오늘 뭐 무슨 체육 행사를 했는데 이거 하나 받았어요. 체육 제가 아는 곳에서 체육 이게 관련된 행사했거든요. 그래 선물로 이거 받았어요. 왕뚜껑. 꼴등했어요. 꼴등. 네 개 팀으로 나눠서 체육대회 했는데 꼴, 꼴등했어. <laughs> 아니 우리 팀이 못 오더라고요. 저도 해가지고 씨. 상, 상품으로 이거 왕뚜껑 받아가지고 물 한번 섞어볼까 살짝. 오랜만에 나- <coughs> 라면 먹어보네요. 아니 요즘에는 체육대회 행사를 제가 아는 곳에서 했는데 사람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약하게 했어. 약하게. 약하게 그냥. 그 선물 받으니까 좋네. 그래도 이거 사려면 그래도 했는데. 아, 먹어볼까요 왕뚜껑? 조금 덜 익었긴 해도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잠깐. 아니, 국물 한번 먹어보고. 이 정도면 됐겠네. 살짝 덜 익긴 해도 한번 뭐 국물을 먹어볼게요. 국물. 맛있네 국물이. 조금 덜 익긴 해도 국물이 또 틀려요. 또 이 끓인 라면하고. 아우, 오랜만에 라면 먹어보네요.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 라면 먹으면. 김치도 없이 먹어보네. 그냥 배고파서. 아, 바로 그냥. 아, 맛있네요. 오랜만 먹으니까. 김치 없이 먹어도 맛있네요, 저는. 면이 약간 덜 익었는데도 맛있네요. 음. 음. 면 다 먹었네요, 이제. 아유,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네요, 여러분들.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네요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